네, 오늘 전할 제목은 기준입니다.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아멘. 네, 저는 저희 고향 시골 풍경은 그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동네, 차린 동네 그대로 옮겨놓은 그런 풍경이 있는 마을입니다. 정확한 주소는 전북 익산군, 옛날엔 군이었어요. 지금은 시지만 여산면 호산리에 있는 아주 작은 동네인데 얼마나 산골인지 주변 지역 마을 이름도 비봉, 팔봉, 고산, 화산 뭐 이렇게 다 산들이 들어가 있는 좀 연결된 촌스러운 이름이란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런 곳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만의 독특한 명소가 있었습니다. 바로 석회동굴입니다. 가장 깊은 산중에나 있는 동굴이 저희 마을 뒷산에 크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 동굴을 발견했을 때는 캄캄한 동굴이지만 수정처럼 반짝이는 돌꽃들이 동굴 천장에 매달려 반짝반짝 빛났다고 합니다. 동굴 안을 좀 깊이 들어가면 하얗게 수정처럼 반짝이는 돌꽃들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곳이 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곳 이름을 수정궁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 동굴을 처음 발견 당시에 저는 너무 어려서 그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동네 누구 집을 가더라도 수정처럼 반짝이는 그 돌꽃 모양의 돌조각들이 몇 개씩 있었습니다. 너무도 가난한 시절이었기에 동네 어른들은 아름다운 돌꽃들을 마구 따다가 팔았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면 어림도 없는 일이겠죠. 너무 눈부시게 아름답고 신비롭게 반짝거렸던 돌들로 가득했던 동굴은 처음 모습을 많이 잃어버렸지만 그래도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오곤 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그 동굴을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그 동굴은 점차 무너질 우려가 있고 아름답게 빛났던 그 종유석 꽃들을 마구 훼손해서 더 이상 보존 가치가 없다고 폐쇄가 되었습니다.
그 후 아버지와 동네 어른들은 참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자신들이 생각 없이 눈앞의 이익만 생각하고 그 동굴을 지키지 못했다고, 동네 사람들이 동굴을 지키기 위해 어떤 기준을 세워 훼손을 막고 보호했더라면 지금도 동굴을 그대로 잘 보존되고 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고 후회를 하시곤 하셨습니다. 오늘 전할 말씀 제목은 기준입니다. 올세대 신앙 전수를 위해서 제가 기준이라는 주제로 첫 스타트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오늘 말씀은 유대인에게는 물론이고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6장에도 나오는 말씀으로 유대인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아침 저녁으로 매일 들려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고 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랑이 하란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마음에 새긴다는 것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출애굽 이스라엘 1세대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기 눈으로 똑똑히 본 세대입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음을 경험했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직접 두 눈으로 보고 경험한 세대였습니다. 1세대인 여호수아와 갈렙은 2세대와 함께 가나안으로 진격했고 오직 믿음으로 다 아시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렸고 남과 북을 쳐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12지파는 분할받은 땅에 정착하여 하나님만 섬기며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행복하게 하나님만 섬기고 오래오래 잘 살았습니다. 네, 이렇게 끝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다음이 사사기라는 것을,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맹세했던 백성, 눈으로 본 세대와 눈으로 본 세대 일부와 들은 세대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 믿음을 이어졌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던 그들의 조상들은 모두 어느 순간 떠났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2장 10절은 그 뒤의 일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를 보아서 알았던 1세대.
여호와의 일을 들어서 알았던 2세대와 달리 결국 여호와를 알지도 못하고 하신 일도 모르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다른 세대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세대는 사실 한국교회 가운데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개신교 1세대는 놀라운 믿음의 세대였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과 일제시대 목숨을 걸고 순교하였고 무너져가는 나라를 위해 독립운동을 했고 병원과 학교를 설립하여 나라를 세우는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1세대가 처음 알게 된 하나님을 감격하고 만족해 한다면 신앙 2세대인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부흥 강사들의 열띤 말씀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하나님 존재 자체보다 축복, 은혜, 간증, 은사 등에 매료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보다 훨씬 앞선 세대에 행하신 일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 정작 나의 삶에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는 듣기만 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음 세대가 그저 들은 세대로 되어버린다면 그 다음 세대는 떠나가는 다른 세대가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 문제는 바로 눈앞에 닥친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부모의 삶을 통해 보여주지 못하고 따로 떨어진 세대가 되어가는, 어쩌면 우리는 자녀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보여주고 가르치는 믿음이 너무 나약해진 영적 사사시대로 진입했는지도 모릅니다. 자녀는 부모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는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보고 또 말이 아닌 부모의 삶으로 신앙을 배우고 경험하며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 믿음의 어머니 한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8절 말씀에 보면 어린 사무엘은 모시 에봇을 입고 주님을 섬겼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이 원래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이 특별한 사람이 된 것은 바로 그 부모로부터 받은 양육의 결과입니다. 어린 사무엘 뒤에는 믿음의 어머니 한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불임이었던 한나는 사무엘을 기도로 얻었습니다. 아들을 얻게 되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했던 것처럼 실제로 하나님께 그 아들을 드렸습니다. 엘리 제사장에게 아들을 맡긴 것입니다. 아들을 위해 한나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매년 제사를 드리러 갈 때 사무엘의 키에 맞는 작은 옷을 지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상상만 해도 참 아이를 떼어놓는다는 것은 참 힘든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그 일을 해냈습니다. 그녀는 기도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사무엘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 동안 그녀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을 들려주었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무엘은 엄마의 말과 행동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무엘은 그런 어머니 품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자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 시대를 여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어긋나는 자녀를 어떠한 원칙도 기본도 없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성경 대표적인 인물 엘리 제사장을 보면 알 것입니다. 한번 엘리 제사장의 가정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는 눈이 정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력이 어두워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영적인 시력이 어두워졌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엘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불량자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을 중간에 탈취하고 회막문에 수중드는 여인들과 동침하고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아들들이 스스로 저주받을 일을 하는 줄 알면서도 자식들을 책망도 훈계도 하지 못하게 강력한 어떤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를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 집안의 멸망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자신의 집이 완전히 망할 것이고 가문이 끊어져 세상에 없어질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는데도 주님의 뜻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엘리가 순종하는 사람이라서 그랬을까요? 하나님 앞에 부모로서 바로 서지 못하고 믿음의 삶을 보여주지 못한 엘리 제사장 모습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홉니와 비느하스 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인 우리는 어쩌면 엘리와 같은 부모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나름 괜찮다고 평을 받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더 위험합니다. 교리를 배우기도 하고 훈련도 받고 봉사와 섬김도 잘하고 그런데 중요한 순간 하나님이 먼저 되지 않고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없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때로 우리는 부모로서 신앙의 선배로서 하나님 앞에 확실한 신앙적 기준을 우리 자녀들에게 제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키가 180cm이고 외모는 제 눈에는 너무 잘생긴, 정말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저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사랑하는 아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한 것입니다. 그 친구에게 일평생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가르쳐 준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와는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인데 아들은 제가 뚱뚱하다고 저를 보며 뚱스라고 이렇게 애칭을 씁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널 낳기 전 48kg였다라고 큰 소리로 항변합니다. 이 친구는 태어나면서부터 영유아부를 거쳐 유년부, 초등부, 교회에서 하는 모든 훈련과 수련회를 다 보냈고 믿음도 또 좋아서 친구들 사이에서 먼저 양보도 잘하고 배려도 잘하고 또 학교에서는 장애인 반이 있었는데 한 아이를 항상 도와주는 도우미 신청해서 도와주는 믿음이 신실한 아들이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무 걱정도 <laughs> 없는 모범 믿음생으로 잘 자랐으리라 예측되시죠? 그런데 중학교 1학년 때 학교에서 친구와 싸워서 정학당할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유는 아들이 돌보는 장애인 친구를 함부로 대하는 다른 친구와 싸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아들은 한 달간 금요철야 기도에 나가 친구를 때린 건 잘못한 것이라고 반성하기로 약속하고 철야 기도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저는 제 앞 의자에 앉아서 금요 철야 기도하는 내내 비비 꼬고 <laughs> 의자에 엎어졌다 일어났다 앉았다 누웠다 하는 아들을 보며 속이 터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약속은 지켰고 마침내 철야 기도가 끝나고 그 주에는 중등부 담당 목사님 기도도 받고 목사님 권유로 3개월 동안 제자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때 그 제자 훈련을 그리워하고 정말 좋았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제가 학원을 하나도 안 보냈을까요? 네, 요즘 말하는 10개 이상, <laughs> 영어만 3개, <laughs> 네, 대치동 영어 수학, 네, 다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3개월간 다 빼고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그게 가장 좋았노라고 지금도 말을 합니다. 그 후로 시드니로 이민을 갔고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사춘기가 오고 또 신앙적으로 반항기가 와서 주일에 침대에 누워서 자는 척하고 교회를 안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아들 앞에서 재하야 예수님이 부르셔 <laughs> 하면서 제가 노래 부르고 손뼉치고 춤을 추면서 이렇게 아들을 불렀습니다. 그럴 때면 살며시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리고 자는 척합니다. 정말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아들한테 아빠 엄마가 너를 키우는 동안에는 엄마 아빠 말을 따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고 주일은 교회를 가서 예배드려야 한다고, 그리고 계속 교회 가지 않으면 아주 유치한 이야기인데 용돈을 다 끊어버리겠다고 <laughs> 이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어느 날은 자는 척하는 아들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눈물이 나서 제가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는 척하던 아들이 울면서 내가 잘못했는데 엄마가 왜 울어? 그러면서 같이 울더라고요. 교회는 가는데 고등부는 또 가기 싫다고 해서 고등부 예배를 보내지 않고 저희 부부가 섬기고 있던 성가대를 데리고 나가서 함께 성가대를 서고, 어른들 성가대입니다. 엄마 아빠 지인 집사님들과 함께 교회에서 밥 먹고 함께 예배를 드렸고 저희가 가는 교회 모임에 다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점이 있었습니다. 주변의 집사님, 권사님들이 아침 일찍부터 부모님 따라 나와서 봉사도 한다고 아는 척 해주시고 칭찬도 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 1년쯤 지났을 때 자기 부서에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기에 이번엔 저희 부부가 따라가서 첫 고등부 예배를 함께 드려주었습니다. 그 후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은 또 과목이 아무것도 없다고 공부가 하기 싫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마가 신학을 해보니 믿는 사람에게는 너무 좋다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기쁨이 있다고 신학대학 가기를 추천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신학대학을 들어가서 즐겁게 공부를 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 멜번으로 코스타 봉사도 가고 또 동남아나 옆에 피지나 이런 곳으로 선교도 가고 말씀 앞에서 신앙적으로 성숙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신앙적으로 방황하고 반항할 때마다 저에게는 신앙적 기준이 있었습니다. 무조건 교회는 가서 예배 드려야 한다. 또 졸립기만 하다고 가기 싫다고 할 때도 그래도 가서 앉아 있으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교회 가는 것 빼고는 그리고 많은 자유를 주었습니다. 부모이며 어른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의 신앙이 흔들릴 때 간절함으로 회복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부모이며 어른인 우리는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들을 예수님께 나오게 하는 이끌이 역할을 잘해야 합니다. 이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한 영혼들과 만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정하셨다면 우리도 우선순위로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선순위는 우리가 가진 기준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어른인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어른 세대가 먼저 예수님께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성경을 읽지 않으면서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으라 말하고, 자신은 찬양하지 않으면서 아이들에게 찬양하라 하고, 자신은 전혀 기도하지 않으면서 아이들의 기도를 즐겨하기 원하고, 또 자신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일주일 내내 신앙과 관련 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부모이자 어른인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 사이를 막는 장애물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왜 신앙 전수에 실패했는지를 보겠습니다. 사사기 2장 2절에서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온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가나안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땅 주민들과 언약을 맺고 함께 살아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보김으로 올라와 이스라엘이 언약 어겼음을 책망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 자신들의 죄를 탄식하며 통곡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보김 통곡을 진짜 회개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 후에도 그들은 여전히 가나안 주민들과 같이 살았고 가나안 신들에게 절하며 그들의 풍습에 따라 바알을 함께 섬기는 삶을 이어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들만의 이야기일까요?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때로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양심 가책을 느낍니다. 어느 때는 통곡하며 울기도 하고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신앙으로 양육하고 교육하겠다고 결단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가정에서 신앙훈련이 끝나는 날이 옵니다. 학교 시험, 입시 등이 그렇습니다. 분명 감동이 있었고 하나님께 서원은 기도도 했지만 막상 현실 앞에 섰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세상의 기준으로 키우고 가르치고 조언합니다.
이스라엘의 기존 세대는 보김에서 내려온 후 아무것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모 세대를 보고 자라는 자녀 세대는 점점 다른 세대가 되어갔습니다. 구약 성경 어디에도 보김이라는 지명이 다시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냥 울고 예배 한번 드리고 내려가 버린 거짓 회개의 장소로 아무런 변화도 만들어내지 못한 쓸모없는 장소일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부모는 예수님께 우리 자녀를 이끌고 가야 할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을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이들을 안고 데리고 온 부모, 그리고 아이들을 축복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왜 부모들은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부모들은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 축복받고 앞으로 건강하고 말씀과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기를 바랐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예수님께 가려고 하자 제자들이 막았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포기하지 않았고 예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부모들이 돌아가지 않은 이유는 한 가지, 자녀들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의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고 예수님께 축복받는 것이 자녀들의 인생을 새롭고 풍요롭게 만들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이번 기회에 만나면 좋고 안 되면 다음 기회에 만나면 되지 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가장 중대한 일입니다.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사춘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으니 권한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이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에 진짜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잠언 22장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해야 그 신앙교육이 가슴 속에 DNA처럼 새겨져서 나이가 들어도 늙어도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 가르친 교육은 평생을 가는 것입니다. 어릴 때 특별히 가르쳐야 할 교육, 하나님의 말씀 교육, 신앙 교육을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부모가 직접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먼저 부모님이 기준을 가지고 믿음 위에 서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켄터키주에 작은 시골이 있는데 정말 사람들이 찾아올 것 같지 않은 작은 마을인데도 1년 내내 사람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 링컨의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다른 것은 없고 낡고 조그마한 성경책 한 권이 있습니다. 어머니 낸시 여사가 링컨에게 물려준 것입니다. 종교적 신앙심이 깊었던 낸시 링컨은 경건하고 아주 훌륭한 어머니셨습니다. 링컨의 삶을 연구한 에밀 루드위크가 아브라함 링컨이 라는 전기에서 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링컨에게 위대한 사람이 될 만한 조건은 한 가지도 주지 않으셨다. 다만 그에게 가난과 훌륭한 신앙의 어머니만을 주셨을 뿐이다. 가난한 집에서 자랐던 링컨, 위대한 신앙의 어머니 밑에서 자랐던 링컨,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최고의 축복이었습니다. 링컨의 어머니 낸시 여사는 매일 저녁 성경을 가르쳤고 늘 기도하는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링컨이 10살이 되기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성경책을 유품으로 물려주면서 유언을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나에게 물려준 성경책이란다. 많이 읽어 이젠 낡았지만 우리 집에서 가장 값진 가보이다. 100에이커의 땅을 물려주게 된 것보다 이 한 권의 성경책을 물려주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훗날 어머니를 기억하며 링컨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내가 기억하는 어머니의 기도는 언제나 나를 따라다녔고 내 평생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의 나인 것은 혹 앞으로 되기를 바라는 모든 것은 모두 천사 같은 어머니 덕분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난 속에서 자라났지만 성경책을 먹고 자랐기에 링컨이 탄생이 된 것입니다. 부모가 바르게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부모의 신앙 그 어깨 위에 서서 더 큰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자녀를 탄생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39절 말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보고 끝을 맺겠습니다. 마지막에 두 계명은 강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고 그것을 근거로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 첫 번째 출발점은 가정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 다음 세대들입니다.
그들은 우리와 다른 언어, 다른 문화, 심지어 다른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예수님을 제대로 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영원히 보지도 듣지도 못하고 떠나가는 다른 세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부모들을 그 자녀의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이 일은 남에게 맡겨 아웃소싱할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 중요한 일을 이 땅의 모든 부모들에게 맡기셨습니다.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 세대와 믿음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그 지독한 사랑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 자녀들을 그 사랑 앞에 세우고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는 크리스천 부모로서 우리 자녀인 다음 세대에게 기준을 가지고 삶이 배움터가 되게 삶으로 보여주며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에 물려줄 가장 소중한 유산이 있다면 바로 대를 이어가는 믿음입니다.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준비하고 가르치는 모든 부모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부모님들은 믿음의 기준을 세워 하나님을 함께 보고 알고 경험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